안녕하세요, 라나입니다. 요즘 재택근무 하시느라 허리랑 많이 앉아있기 때문에 허리와 어깨가 많이 불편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안에서 의자만 갖고 할 수 있는 의자 스트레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그냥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허리가 불편하시면 등을 뒤에 닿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앉으셔서, 자, 먼저 기억할 거는 YMCA만 기억하세요. 먼저 Y자를 그리면서 천천히 양손 위로 올리시고요. 손바닥 이렇게 열어주시면서 천정 쪽 향하도록 하시고요. 그대로 어깨는 내려줍니다. 후, 배꼽 집어넣고 그대로 M자 그리시면서 천천히 시선 정면, 등 뒤를 조여주세요. 등 뒤 조여주면서 그대로 팔꿈치와 함께 등을 조여주면서 어깨 내리기. 그대로 이번엔 C, 팔걸이에 한 손 걸고 그대로 옆으로 천천히 늘려줍니다. 옆구리 늘려주시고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에 양손 모아서 A를 만드세요. 그대로 호흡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길게 척추 늘려주면서 목도 길게 앞으로. 이 동작 힘드시면 그대로 팔 벌리셔도 돼요. 그대로 양손 내리면서 그대로 A자. 목 뒤쪽을 풀어주세요. 목 뒤 충분히 풀어주시고, 자, 올라오실 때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릴게요. 천천히 말아 올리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이번엔 양손 위로 올리고 어깨 내리고 호흡 들여 마시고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어준다. 시선 댈 수 있으면 위를 쳐다보시면 어깨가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어요. 그대로 M자 만드시면서 등 조여주고 그대로 이번엔 오른손 팔걸이 천천히 왼손을 그대로 스트레치하면서 그때도 시선은 겨드랑이 사이 쪽으로 바라보세요. C, 그대로 양손 모아서 A, 천천히 양손 앞으로 그대로 고개 숙여서 천천히 목 뒤쪽 허리 등까지 스트레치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등을 어떻게 해요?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이제 양손 위로 올려서 어깨 내리고 손바닥 열어주시면서 시선 위로 Y, 그대로 등 조이면서 M, 그대로 팔걸이에 대시고 C, 그대로 천천히 겨드랑이 사이로 보세요. 자, 이제 양손 모아서 A, 양손 멀리 귀 옆에 팔을 멈추시고요. 그대로 힘드시면 팔 벌리셔도 된다 그랬어요. 자, 이제 양손 바닥에 내려놓으시면서 발목 잡고 목 뒤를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잠시 계셨다가 올라오실 때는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실게요.
올라오고 이제 양손 위로 어깨 내리고 Y 쭉 뻗어줄게요. 호흡 내쉬면서 M 팔꿈치 당기고 등 뒤 그대로 팔걸이에 놓고 오른손 그대로 왼손을 길게 늘려줄게요. C 양손 모아서 A 천천히 양손 그대로 앞으로 가져가시면서 그대로 양손 바닥에 내리고 천천히 등을 숙여서 목 뒤, 등, 허리 스트레치. 올라올 땐 천천히 등 말아 올리면서 올라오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이 동작 계속 하셔도 되고 조금씩 단계를 올려볼게요. Y 어깨를 내리고 shoulder down 그대로 M 할 때 그대로 후 팔꿈치 뒤로 조여주고 이번에는 C 할 때 이 왼손을 그대로 반대쪽 팔걸이를 잡으시고 그대로 늘려줍니다. 한 번 더 깊숙하게 천천히 돌아오시고 양손 모아서 A 그대로 내려가셔서 여기까지는 오시고 이번엔 양손을 뒤로 가서 여길 잡을게요. 그대로 잡고 내쉬면서 등 뒤, 목 뒤 근육 풀어줍니다. 그럼 조금 더 목 근육 여기가 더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편안하게 내리셨다가 그대로 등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기. 양손 올려서 어깨 내리고 Y 시선 약간 위로 쳐다보셔도 좋다 그랬죠? 그대로 M 등 조이고 이번에 천천히 오른손이 반대쪽으로 가셔서 팔걸이 잡으시고 그대로 옆구리 눌러주세요. 길게 천천히 어깨 따라가지 않게 어깨 내리시고 시선 멀리 보세요. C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셔서 A 자, 이제 양손 길게 뻗어서 천천히 앞으로 내려가셔서 이번에 양손 뒤로 뻗어서 여기 뒤쪽 의자 뒤쪽을 잡고 목 뒤, 등 뒤 풀어줍니다. 그대로 올라오실 때는 양손 내려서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시고요. 한 번씩 더 할게요. 양손 위로 어깨 내리고 손바닥 열어주시면서 Y자. 팔이 많이 벌려주시면 그건 어깨가 좀 유연성이 없는 거니까 이왕이면 팔을 위로 뻗어서 귀 옆에 붙이고 해볼게요. Y, M 하실 때 천천히 등 조여주시고 C, 힘드시면 여기, 여기 또는 이번에는 팔걸이에 대시고 하는 거예요. 그대로 길게 호흡 한 번 더 열어주고 근육을 길게 열어줄게요. 이때 몸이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이쪽 무릎을 꽉 허벅지로 누르시고 서로 밀고 당기면서 뒤꿈치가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야 스트레치가 좀 더 잘 돼요. 자, 올라오셔서 A자 만드시고 그대로 상체 길게 앞으로 뻗어서 양손 이번엔 의자 위쪽 목 쪽에 있는 부분을 잡아서 그대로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목 뒤가 훨씬 더 당기시면서 시원합니다. 힘드시면 이 동작 여기 또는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제 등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시고 천천히 올라옵니다. 다시 위로 Y자 만드시고 팔은 조금 더 귀 옆쪽으로 붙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대로 M자 만드시면서 M. 자, 이번엔 오른손 여기 그대로 천천히 사이드로 가시면서 뒤꿈치 뜨지 않도록 그대로 스트레치. 사이드로 가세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이번에 A 만드셔서 손 멀리 보내고 여기서 멈추시고 내려가셔도 되고 손이 닿을 수 있는 만큼 가셔서 천천히 목 뒤를 풀어줍니다. 여기서 멈추세요. 4, 3, 2, 1. 그래 양손 내리고 천천히 등 말면서 올라올게요. 자, 이번엔 여기 골반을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인데요. 약간 의자 끝에 앉아볼게요. 의자 끝에 앉으셔서 한쪽 다리를 양반다리처럼 가까이 가시는 게 아니라 무릎 가까이에 여기가 90도가 되도록 유지하시고, 상체 길게 늘리고 이때 힙 근육 충분히 늘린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양손 이렇게 통해서 꼭 골반이 무릎이 올라오지 않도록 누르시고 체중 실어서 가만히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돌아오셔서 반대쪽 들어갑니다. 다시 무릎 들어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허리 세우고 그대로 꼭 체중 눌러주면서 이때도 한쪽으로 기우시는 분이 있는데 기울이지 않도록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상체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게 도와주셔야 돼요. 이 동작 너무 힘드시다 그러면 여기에 의자에 사용하고 있는 방석이나 쿠션을 놓고 체중을 실어줘 좋고요. 되시는 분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서 천천히 할게요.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셔서 이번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천천히 무릎을 들고 허리 세우고 상체 그대로 숙여서 앞으로 내려갈게요. 내려서 정지한 상태에서 4, 3, 2, 1. 그 상태 내려간 상태에서 발 한쪽만 앞으로, 그래서 의자를 뒤로 빼시면서 상체를 앞으로 이렇게 숙여줍니다. 뒤꿈치하고 허벅지 뒤쪽에 많이 당기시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양손 바닥에 넣고 그대로 숙여서 정지. 가슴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허벅지에 가슴을 닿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멈출게요. 8, 7, 6, 5, 4, 3, 2, 1. 그대로 올라오셔서 조심스럽게 올라오시고 반대쪽 한 번 더 90도로 구부려서 허리 세우고 그대로 상체 숙여서 엉덩이 위쪽을 강하게 자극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천천히 다리를 내려놓고 허리 펴고 상체를 그대로 숙이시면 돼요. 자세 불편하시면 엉덩이를 조금 더 안쪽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상체 숙이셨다가 괜찮으시면 이제 양손 바닥에 대고 조금 더 깊숙하게 갈게요. 천천히 허벅지 뒤쪽 종아리 충분히 스트레치. 그대로 다리 모아서 그대로 등 말면서 올라올게요. 자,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허리, 다리 스트레치 알아봤습니다. 재택근무하시면서 적어도 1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스트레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비디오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